밴쿠버 지역 교회들의 지도자가 되시고 이미 원로 목사가 되신 조영택 원로 목사님께서 축하와 권면의 말씀해 주시기로 하겠습니다. Words of congratulations and exhortation by Reverend Young-Taek Cho, who is Pastor Emeritus of Galilee Church and uh, is one of the leader in Korean community. 박수로 환영합니다. 한, 한.
제가 뒤에 앉아 있는데 계속 <clears throat> Pastor 조, Pastor 조 하니까 내가 오늘 남 목사님의 후임 목사 되는 것 같아가지고 한참 꿈을 꾸었습니다. 아,
생조.
아, 그러나 이미 흘러간 물입니다. 아, 여기 제가 조 목사에 대해서 아는 바가 하나도 없어서 우리 남 목사께서 절더러 어, 격려사를 하라고 두 주 전에 얘기했는데 제가 이런 종이로 몇 장을 썼는데 뭘 알아야 뭘 격려를 하죠. 그래서 모르는 가운데 그저 제가 아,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 참 미안합니다. 그러나 조 씨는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섬기고 있던 서울특별시 성북구에는 어, 전 장석교회에 있었는데 성북구 길음동의 성북교회, 그 성북구에 있었던 것도 같은, 같아서 아, 그저 하기 좋고 저 얼굴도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서 좋습니다. 아, 우선 축하하라고 그랬는데 저를 보고 축하하라는 말을 안 했지만 이걸 그냥 축하하라는데, 아, <clears throat> 우선 하나님이 보내주신 걸 축하드리고 이 소망교회가 참 소망이 있는 교회에 와서 축하드립니다.
아멘.
에, 혼자만 아멘하고 <laughs> 아, 아, 그리고 이런 예배당에 있는 교회가 별로 없어요. 예배당 건물 있는 데 와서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그리고 남 목사님이 잘 닦아놓은 데 와서 축하드립니다. 이제 개척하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? 그런데 참 잘 오셨습니다. 아, 그런데 어, 축하 못할 일 하나 있는데 그건 어, 전임자가 죽을 순데 와야 빛이 나겠는데 이 남 목사님이 죽을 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참 힘든 데 왔습니다. 아, 참, 참 힘든 데 왔습니다.
밴쿠버의 이십칠 년은 한국의 오십사 년이요. 이게 정말 그동안 많은 독재했는데, 그래서 우리 같으면 몇 번 옮겼을 텐데 참 오래 있었어요. 그런데 우리 남 목사님은 목회도 잘했을 뿐 아니라 참 그의 리더십이 대단합니다. 아, 리더십도 되고 좀 고집도 되지만 하여튼 리더십이 대단합니다. 이분은 성령, 성령 사역자입니다. 이게 좀 좁아서 잘못했지만 이제 앞으로 나가서 크게 일하실 분입니다. 기도 많이 했죠. 또 이분은 아주 servant 목회자입니다. 무슨 dominate나 prophet 스타일의 목회자 아닙니다. 아주 servant 목회자입니다. 아, 특별히 어른들 잘 모셨어요. 정말 어른들의 손과 발이 됐어요. 이분은 아주 관계 목회를 했어요. 대인관계, 대민관계, 대교계 관계, 정말 대단한 분입니다. 오늘 여기 오신 것만 봐도 대단하지 않습니까? 이런 귀한 목사님, 이 목회를 잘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. 잘 이어가시기 바랍니다. 그런데 제가 그래도 마음이 놓이는 거는 내가 여기 앉아서 조 목사에게 물어봤어요. 목사님, 그 이력, 이력을 좀 가르쳐 주세요. 난 너무 몰라서 그런다니까 이렇게 써주었는데, 조기주 목사 오십일 세입니다. 어, 우리 성결교 신학, 성결교 교단인 서울신학대학교에서 아, 신학과와 또 신학대학원에서 아, 엠디브를 마쳤어요. 그리고 영국 웨일즈에 가서 웨일즈 대학에서 신약 신학을 공부해서 신약 신학에 피에이치디 있습니다. 철학 박사 있습니다. 그리고 서울신학대학교와 성결교 대학교에서 겸임 교수로 계셨고 또 성북교회를 목회하셨고 웨일즈에 있으면서도 오 년간 아, 그곳에서 이민 목회도 하셨다고 저에게 적어주었습니다. 그렇게 볼 때, 아, 제가 염려한 것보다는 괜찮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, 어, 그렇다고 피에이치디로 목회한 건 아니니까 어, 예, 우리 목사한테 잘 배우시기 바랍니다. <clears throat> 아, 그리고 이 교단은 우리가 소망교회, 소망교회 하니까 무슨 장로교인가 감리교인가 사람들이 그래요. 이 교회는 Foursquare Church입니다. 이건 대단한 교단입니다. 이 교단은 성령 사역하는 교단입니다.